어, 현대자동차가 개정 파견법에 따른 직접 고용 의무를 피할 목적으로 하청업체 소속 직원, 즉 비정규직입니다. 비정규직 천오백육십사 명을 해고하기로 했습니다. 어, 현대자동차는 해고를 한 이후, 즉 계약 종료를 한 이후 이들을 직영의, 그러니까 원청의 현대자동차의 계약직으로 채용하기로 했다면서 스스로 자찬을 했지만 이는 현행법상 불법 파견으로 판정될 경우 이들을 전부 정규직으로 전환해야 하는 법적 의무를 회피하려는 것에 다름 아닙니다. 어, 특히 이 현대자동차 내부 문건, 저희들이 어제 확보한 내부 문건에 따르면 현대자동차는 어, 불법 파견의 가능성이 있음을 인지하고 이에 대한 구체적인 대책을 지난 몇 개월간 수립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팔월 이일까지 불법 파견 판정 시 근속과 무관하게 한시하청 일용공의 인원도 어, 직접 고용할 의무가 있음을 인지하고 있습니다. 기간제를 재채용한 이후 다시 계약 종료의 방식으로 해고하겠음을 내부 문서를 통해서 이미 밝히고 있는 바입니다. 무기근로에 대해서는 이런 방식의 그 계약 종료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현대자동차 내부 문건에 따르면 노사 합의에 의해서 이들을 계약직으로 재채용한 후 직영근로자가 다시 원업에 복귀하거나 그런 회사 경영상의 문제가 생길 때 다시 계약 종료하겠다라는 내용의 이 회사 문건을 확인한 바 있습니다. 이걸, 어, 이러한 회사 문건에 의해서 밝혀진 천오백육십사 명에 대한 대량 해고는 사실상 이 이미 대법원 판례에 의해서 불법 파견 정규직화하라라는 대법원 판례를 회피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노동법상의 기본적인 준법 경영 요건을 사실은 지키지 않는 것입니다. 그에 대해서 저희는 다음과 같은 요구를 하는 바입니다. 현대자동차는 불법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비정규직을 대법원이 확정 판결 내용과 사용하는 자가, 즉 원청이 법적 책임을 지도록 하고 있는 노동법의 직접 고용 원칙에 따라 전원 정규직화할 뿐만 아니라 또한 사회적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현대자동차는 보다 무거운 책임을 가지고 우리 사회의 비정규직 문제 해결에 성실하게 나설 것을 촉구합니다. 새누리당과 정부는 사내 하도급 보호라는 거칠의 대신 현대자동차 비정규직 문제에 대한 입장을 분명히 하고 비정규직 문제 해결에 적극적으로 동참할 것을 요구합니다. 비정규직 문제 해결의 핵심은 비정규직의 남용과 확산의 방지, 그리고 비정규 일자리의 질적 개선이라는 점에 보다 현실성 있고 적극적인 입법과 법 집행에 동참할 것을 촉구합니다. 특히 새누리당이 지금 법안으로 발의하고 있는 사내하도급 보호 법안은 사실상 현대자동차 대량해고 사건에 대한 어떠한 해결책도 될 수 없습니다. 따라서 민주통합당이 준비하고 있는 적어도 적법과 불법을 분명히 한 파견법 개정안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